와, 아직도 호두가 갖고 나오셨네요?
있어요, 있어요. 예, 예.
비싸요?
호두 있잖아요.
네.
네, 알기 좋아요.
아, 여기도 호두가 많이 나요?
아니, 저기서 오는 거야. 의성에서 오는 거야. 경상도 쪽에서.
병천?
명, 안동. 안동 그래서 오는 거라고요.
안동.
네.
아, 우리 어머니는 밤도 파시고,
밤, 밤은 저 공주밤이고.
공주밤, 두릅, 두릅도 있고, 뭐, 다 따오시는 거예요?
네. 그건 내가 따오는 거고. 예.
와, 우리 사장님, 그냥 다 남는 거네?
하나께 몰라.
아, <laughs> 뭐, 농사 안 져도 그냥 따오기만 하면 인건비만 건지시면 되네.
차라리 남는 거지. 아이고, 참. 예, 그렇죠. 인건비 건지지.
와,
인건비도 하루에 십만 원이요.
네, 우리 어머니 다 남는 장사다.
십만 원인데 십만 원만 벌면 뭐야. 나는 십만 원 더 벌지.
어머니, 이게 땅 두릅이에요? 뭐예요?
아니, 나무 두릅.
나무 두릅.
예.
이거는요?
다 나무 두릅이고, 그건 취나물.
이건 뭐예요? 예, 이거는요?
그건 엄나무 쓴.
엄나무. 엄나무는 옷 올리는 거 아니에요?
안 올라요.
엄나무가 아니지. 오돌나무가 엄나무.
그거는 저게 먹는, 다 국수 먹는 거지, 옷 올라오는 게 없이요.
네. 네, 그래요?
예, 이거 부쳐갖고 이런 건데, 이거는 안 사가, 오늘 안 나가네.
음. 오늘 안 나가?
오일장에서 없어서 팔았는데 여기서는 안 나가.
생강 좀 사요, 정말.
여름에 봄나물이 대목 아니에요?
네, 대목이 요새.
대목인데, 음.
싸게 벌써 붙여. 우리 아저씨 벌써 오나 보다.
우리 엄니는 여기 거고, 요 엄니는 요거 건가 보다.
아니, 나는 생강 팔아.
옆집,
이 아줌마는 저기서 먼 데서 와가지고 생각 팔아요.
전주서 요 전주서.
전주서 와시요?
나물들 사요.
음.
엄나무 쓴 두릅 언니.
네.
더
어머니 오늘 무지개 나갔대요.
더 드릴게 사요.
이게 많이 나갔대요, 어머니.
나 뺏기 없이요. 다녀봐도 이거 진짜 이거 저런 거는.
없이요, 없이요.
예.
맞아. 제가 다녀봐도 없이요.
거짓말 안 해도 내, 나 뺏기 없이 난 이 동네 사니까 내가 따오는 거요.
예, 알았어요, 알았어요.
<laughs> 나는 구경하시요. 들기름. 어머니 요새 기름 얼마씩이에요?
이만 원, 삼만 원 그래요.
이만 오른 거예요? 아니면?
그, 아니, 오른 게 아니라 우리는 진짜 오로지날 우리네 거 딱 딱 하니까 물가 안 받고는 안 되지.
네.
참깨 한 마리에 뭐 이십만 원이 넘는데, 아이 뭐 저 저 저 저 돈 얼마 받아 몇 개 나온다.
네.
길 한 마리 잡아야.
네.
그러니까 그냥 삼만 원씩 받고 들기름은 이만 원씩 받고 그러는 거지.
음. 어.
진짜 오로지날이기 때문에 먹다가 이상해서 갖고 와라 이거 돈 그러니까 딱 자신 있게 얘기하니까 딱 알고 다 사지 저들이요.
그, 음. 그럼 어머니는 여기서 오래 하셨어요? 몇 년?
예, 한 십 년 했어, 십 년 했죠.
십 년? 원래 여기가 토박이에요? 좀 요새 장사 어때요? 옛날에 비해서 이게 좀 죽었어요, 여기도?
여기 상권이 다 죽었어. 예, 안 돼요.
여기 주변에 인구가 빠지나요?
빠지고 안 빠지고 떠나서 이상하게 손님들이 자꾸 오던 저것들이 다 나가고 안 들어와요.
네.
비싸다든지 어쩌는지 손님들이 안 들어오니까 모르지 우리는 잘.
네.
지금 면 단위만 해도 이 정도면 그래도 저기 조금 장사 되는 것 같은데, 저희 죽산 같더니만 다 망했슈.
그, 거기 망했다 다시 문 열은 건데 모르지.
네.
또 망해나 뭐 모르지.
와, 이게 시장의 형성이 한번 무너지면 끝이 없거든.
끝이 없고, 그리고 사람들이 물건을 팔면은 정상적으로 팔아야 되는데 자기도 모르게 거짓말을 해서 팔아.
네. 네. 아,
알게 그 모르게. 왜냐면 하다못해 수수살 같으면 국산이면 국산이다는데 수입 같은 국산이라고 팔아먹어 비싸게. 그러니까 안 되는 게요.
아, 네.
먹으면 안 와.
거짓말 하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그냥 고정적으로 일반 수수살 저거 사면 팔만 원 주고 사요. 우리는 팔, 구만 원.
네네.
근데 수입거는 이만 원인가 주면 산대 한 마리를. 그럼 얼마가 이득이냐고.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거 사서 파는 겨.
음,
그러니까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먹고 안 오는 겨.
음. 일단 정직해야 되고, 그냥 있는 그대로 파셔야 되는데.
예, 나는 그래서 항상 예, 국산이면 국산이다, 아니면 아니다, 수입거 수입거다 얘기해주는 사람 그 사람 떳떳해요.
네, 그렇죠.
알고 사 먹는 게 낫고 모르고 사 먹는 것도 맛, 사는데 맛이 없으면 또 사, 또 살라 그러고 여기 오겠어?
네.
안 오지?
그리고 국산이라는 건 당연히 우리나라 거니까 좋은 거니까 비싸니까.
네, 그러니까 먹어보고 우리는 거 먹어보고 진짜 그 맛이니까 그래서 오시던 분들도 오는 거예요.
음.
근데 한 번 속이면 그 사람이 안 따가 그냥 끊어지는 거 안 와.
맞아요.
그래, 그걸 모르고 병신들이 예? 그냥 팔아먹으려고만 자꾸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얘기 내 말이.
맞아요, 맞아요. 백 번 지당한 말씀이시고, 음,
바로 내 옆에 파는 사람도 먼저 보니까 수산도 수입 갖다 팔면서 아주 국산 값을 모르는 거니까 수입 갖다 파는 거지.
음,
국산 제가 수산 산다 그러는데 갖고 오니까 비싸다가 안 사는 거야. 팔만 원 달라니까. 그래서 내가 나중에 있다 했어. 아, 국산은 그렇게 안 좀 못 사니까 그 사라고. 내가 그랬더니 사더라고. 그래서 수입 팔던 얘기가 계속 그렇게. 그러니까 속이면 못 사.
음.
그러니까 속이면 안 돼.
그럼요. 장사는 신뢰고 믿음인데.
한 번이지, 한 번이지 두 번은 못 하는 거고, 그 사람 영원히 오게 하려면 딱 거짓말 하지 말고 솔직하게 바른 대로 얘기해서 딱 파는 게 좋은 거예요.
네. 네. 맞아요.
우리는 진짜 그래요. 난 이 동네 살지만 난 떳떳해. 그래서 언제든지 나는 저 노란색 하나만 우리는 수입 거요.
음.
그 난 얘기해 확실하게 비쌀살은 저건 수입 거니까 알고 잡수시라고 맛있으니까 방아 여기가 찌니까 괜찮다.
어,
내가 팔지.
네. 그렇죠.
나머지 다 국산인데 뭐 말할 것도 없지 뭐.
우리 어머니는 이렇게 정직하게 한 십 년을 여기서 해오셨구나.
그러니까 단골도 많고 그냥 그래서 용인이나 여기나 단골이 많아요.
많아. 그래도 이렇게 장사가 안 돼도 우리 어머니는 단골이 있으니까 그래도 이렇게 이어서 하시는구나, 계속.
자기들은 안 돼도 그냥 나와서 앉았다 가더라도 나오고 그러는데 내가 거짓말 하지 말고 밑밥도 속이지 말고 솔직하게 줘라.
음. 네. 네.
내가 그래도 귀담아 듣질 않아. 안 들어.
안 들어요?
너는 혼자 지나가 난 나대로 판다 이거야 결국은. 그렇게 상권이 죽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사람 때문에 여러 사람이 피해를 입는다니까요. 정직한 사람이 더.
남을 사가지고 언니 저도 이렇게 개들어.
좀 비켜봐요.
비켜볼게요.
좀 비켜봐요. <laughs>
비킬게요.
엄나무는 좋잖아 언니. 그런 거 만, 만나기가 어려워.
이거 얼마씩이요?
그 만 원씩이요.
아니 비싸. 안 사.
좀, 좀 더 줄게. 아, 이, 이 언니가 언니가 따와봐 좀. 그래도 나도 할 줄 안다. 이거 저기.
나도 다 봤어.
아, 봤는데 조금 더 줄게. 사 여기 있으니까 안 살래 마시고.
아, 만 원. 우리 아빠.
만 원이면 비싸다고 생각하지 마. 다방에 가서 아가씨 공댕 뜯는 만 원씩 주지 말고 이거 사 먹어. 그냥. 아유 남도 먹고 내가 그래.
아유, 아유, 이게 떼온 거 전에 나온 거야.
언니 아니 뛰어왔더만 산 거 산 거고 산, 한 거지.
걔들이 비기 만 원이래. 그래서 내가
아니 만 원이 비싸면 못 먹으면 안 되지. 입이 불터.
아 비싸.
오빠 언니 여기 있지만 다방에 가서 아가씨 궁뎅이 주면 만 원 줘 안 줘?
<laughs> 우리 아저씨 그렇다 만들 죽어.
아니 맞아 죽게 뭘 맞아 죽어. 그러지 마지 마. 아유.
내가 이 아줌마 요새도 뭐 다방하는 사람 있나 누가?
난 이 동네 사람이니까 죽어도 괜찮아.
엄미 엄미 하면 못 살아.
우리 집 아저씨 나한테도 뭐 여기 우리 채문나가 우리 아저씨 아주버님인데.
내가 이 아줌마한테 달래니 이 아줌마한테 만났어. 얼마큼 더 줄 건데?
아, 더 줄 테니까 사, 사봐.
이것도 만 원 주고 사?
갖다 찍어 잡다 죽으면 그만이야. 내일이라도 눈 감으면 끝이야.
저 짝지도 좋아.
이게 좋아? 좋다. 좋아. 이게.
파는 데가 없는데 여기뿐이 없이요. 내가 봐도. 다른 데 암만 돌아봐도 없는데 우리 어머니가.
근데도 큰 소리 치잖아 저렇게.
만 원큼 더 줘.
아, 줄 테니까 걱정하지 말어.
단골이구나, 단골.
내가 여름 내, 봄 내내 달래 팔아줬고.
자, 봄내 팔아주는 죽을 때까지 팔아줘야지 뭐. 이제 봄내 팔아도 끝날 건가?
아 지금은 없으면 안 팔아줘.
와,
뭐가 없어서 안 팔아줘.
이 달래 틀렸어. 이 아줌마 달래가 맛있어.
우리 어머니가 알고서 한번 이렇게 튕기셨구나. 다 이렇게. 아, 와.
아 돈이 딱 만 원밖에 없구나.
아유 아저씨 주머니에 이십만 원 있어. 보지 말어.
<laughs> 봤대, 다 봤대, 우리 어머니가.
주머니 넣었지 뭐 여기를 안 넣었어. 주머니 넣었지.
우리 어머니 장지, 장사수완 있구나.
많이 팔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다음에 또 꼭 불러.
야, 안 사는, 안 사는 사람도 끌어 당겨갖고 파는 거 봐. 와.
팔려고 마음 먹을 거야 내가.
아, 그런데 일부러 튕긴 것이 있구나.
아 튀겨도 괜찮아. 튀겨도 괜찮아. 안 튀겨도 괜찮고 그래.
<laughs> 나는 알아.
다 괜찮으니까 손님 가면 알아서 하면 돼.
나도 장사해봤기 때문에.
자기는 먹고 뭐.
나도 장사 오래 해봤기 때문에 알아.
예.
다 알아요. 우리 어머니.
손님 봐도 돈 있고 없고 다 알아.
예.
뭘 그래.
음, 돈나물. 어머니 이게 다 만 원어치야?
내가 한 거지. 내 만 원씩이야. 다 만 원씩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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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요.
더 주고 이제 파는 거지 뭐. 다 그거만 주나?
네.
내가 다 그러잖아.
자, 우리 어머니도 단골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하시는구나.
해야지 뭐 어떻게.
그리고 이거 어디 가서 살 데가 없이요. 내가 봐도 이 주변에 못 봐시오.
예, 나 밖에 없이요.
없이요. 어머니뿐이 없어.
내가 얘기하잖아. 내가 두릅을 잠 안 자고 따라가는 사람이 산으로. 두릅은 내가 천천히 가서 따오지.
네.
엄나무는 다 됐으니까 새에서 못 먹어. 그지?
네.
그러니까 사다 팔아야 돼. 또 강원도 거. 지금 강원도밖에 안 나오거든.
음, 네.
그러니까 내일 또 강원도 가는 거야. 이제 정선으로.
아, 내일 가시는 거예요?
내 장에 가려고. 정선장에 가려고.
정선장? 오, 어머니 정선장 어때?
괜찮지 거긴.
거기는 잘 되죠? 거기는 주변에 음악도 하고 뭐 가수도 초대하고 막 그러잖아요.
잘 때 거기 가면 근데 예, 한번 가보려고 내일 헛걸음 삼아 한 번은 가보고 와야 해마다 이제 알지.
거긴 관광지라 또 잘 되잖아. 어.
예, 그래서 가서 길을 털으려고 갈라 그래.
맞아요, 맞아요. 어머니 거기 유튜브에 방송 많이 나왔는데 잘 돼.
유튜브에 나한테 좀더 싸대. 그다음에 나한테 하라고 시키더라고.
어.
그래서 가보려고.
왜냐면 관광지는 비싸.
아, 당연히 비싼데 유튜브에 나왔는데 한 관에 오만 원씩이래.
네.
그래서 나도 얘기해 주더라고.
어, 그래요?
식당 하는 사람이래.
음,
그러니까 한 유튜브에 먼저 한번 가보려고 놀이도 가는데 도시면은 그냥 길가 내불고 놀러 갔다 오는 심치고 가는 거지 뭐.
네. 그럼요. 거기서 맛있는 것도 드시고, 시장 구경도 하시고.
어, 하다못해, 하다못해 서울 가서 뛰어오나?
네.
서울 갔다 두 시간 왔다 갔다 두 시간 세 시간 걸리나? 그러면 때 한 시간에 두 시간 반에 가더라도 그냥 가려고.
누가 운전해?
아저씨가.
아저씨 꼬셔야 되겠네.
그냥 안 간다 해서 지금 내가 얘기 살살 해서 저녁에 해갖고 이만저만 그냥 갑시다.
네. 음.
가지다 나도 놀러 한 번도 못 가봤으니까 놀러 가는 집 치고 그냥 가자.
아. 응.
못 사면 놀러 간 거고 사면 사갖고 뭐 가서 보고.
아. 네. 음.
지금 내가 그러는겨.
맛있는 거 사줘요.
네, 사주래야지 그럼.
<laughs> 신랑 잘 꼬셔야지 뭐. 음. 또 그런 김에 또 바람도 쐬고 오시고.
그렇지. 그래서 한번 가을날이지 이제.
네. 네. 또,
우리 아들이 이제 마흔여덟 먹으니까 싫어져가지고 집에 있어요.
아, 그래요?
예, 한 삼 년 됐어.
어,
그래가지고 수술도 안 돼서 안 했는데 그래서 아주 한쪽을 잘 못 쓰니까 뭐 안 다니지 걸어다니.
한쪽?
왼쪽을 못 써야 아예.
아, 그래요?
예.
어, 왜, 왜 뭐 일하다 그러시네?
손도 못 쓰고 손도 다리도 못 쓰고 뇌출혈로 싫어져서 차 운전하던데 집에서 자꾸 일 나가려는데 아침에 새벽에 싫어졌어.
아, 아들이? 아이고, 미리 발견했으면 좋은데, 그래.
그래가지고 지금 누워서 집에서 앉아서 컴퓨터만 하고 있다가 이렇게 들어 자고 그러니까
음.
벌에 먹고 살지.
아들이 뭐 운전하는 일을 했어요?
예, 화물차.
아, 힘들게 하시고 하다 보니까 몸에 피로가 쌓였구나. 이 운전이 혈액순환이 안 돼, 오래 하시면. 우리 어머니가 또 그런 아픔이 있구나, 걱정도 있고.
그래서 어떻게 그냥 살아야 되니까 해야지 뭐.
네. 장가 가시오?
네?
아들 장가 가시오?
안 가시오. 그러니까 어떻게 그 걱정이, 그, 아니 장가 안 갔어도 걱정이, 갔어도 걱정이야.
그러니까 걱정이시구나. 지금 나이가 몇 살인데요?
마흔여덟이니까 새끼들 나놓고서 가면 어떻게 할 건데 그거 여자가.
아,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쩔 수 없지.
맞아요. 우리 어머니가 건강하셔야 되겠다.
그러니까 나는 나도 내 몸도 아파 나도 안 좋은데
음. 아들도 챙겨야지, 남편도 챙겨야지, 내, 내 몸도 챙겨야지. 어머니가 이렇게 생활력이 강하시니까 살아남는구나. 우리 어머니가 이렇게 장사에 수완이 있으니까 가정을 살리시고, 먹고 사는 것도 해결하시고.
그러니까 사는 대로 사는, 사는 걸 같지 않고 살지 뭐.
예.
오죽하겠어. 집에 일은 나도 못해 몸이 환자라. 나도 뇌경색을 두 번씩 준 사람이라 그래요.
어머니도요?
예, 우리 아저씨도 그렇고 다
아유, 아이고, 뭐 집안 내력은 아니신 것 같은데, 그래. 아유.
매력이지 뭐.
친정 엄마가 그 전에 싫어져서 그렇게 살다 돌아가시고, 예, 근데, 예, 근데 또 우리 집 시어머니도 그 싫어졌다 돌아가시고, 그래서 이제 있으니까 아저씨도 싫어졌지.
어머니가? 친정 어머니가? 음,
나도 다 이 년씩 다 넘어 한 벌써 그런지 나, 나, 나는 이십 년 됐고 아저씨는 한 십 년 넘었지 이제 두 번 싫어진 게.
음, 음, 뭐 어떻게 하다 쓰러지셨어요?
아, 그냥 뇌출혈이 뇌경색이 맥히니까 그냥 싫어지는 거지 뭐.
어, 그럼 약을 드시는 거예요, 항상?
예, 먹지. 지금 항상 먹죠.
약만 잘 드시면 괜찮아요.
예, 그 혈압약은 하루에 한 번씩 빼놓고 안 먹, 안 먹고 꼭 먹지.
아침에 한 번씩 먹죠.
예, 아침에 먹는데 아침에 못 먹고 저녁에도 꼭 먹고 자요.
그러면 뭐 한 번에 가시면 한 육 개월치 타오시는 거야? 그렇지. 일 년에 몇 번 가. 그것도 만만한 게 아닌데.
귀찮아요. <laughs> 아, 그, 가려면 또 신경질 나고 귀찮은 그래도 약은 먹어야 되니까 꼭 가지.
맞아요. 아, 해야 돼.
어떻게 <laughs>
일단 그거 먹고, 예를 들어서 뭐 기름 종류나 이런 거 좀 피하시고, 지방에.
그래도 그런 거 먹어도 약만 잘 먹고 나물만 잘 먹으면 돼.
네, 예.
투석으로 많이 먹고 그러니까 괜찮아.
술 같은 거 좀 드지 마시고.
술은 안 먹어. 나 술 잘 먹고 술 딱 끊었어.
예. 네.
아저씨는 좀 먹지만.
아, 아유, 먹지 말아야 돼요. 진짜 먹지 말아야 돼요. 술이 웬수야. 아유, 아무튼 건강하셔갖고.
예.
어머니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김씨예요, 이씨예요?
<laughs> 김씨래, 김씨.
우리 어머니 김씨야? 어, 어머니 그럼 요 자리가 항상 오일장에 오시는 거예요? 우리 김씨 어머니. 예, 나물 종류 파시고, 잡곡류 파시고. 아, 제가 유튜브라 우리 어머니 홍보해 주려고.
아. 아이고, 저, 아유, 뭐, 별로 잘한 것도 없는데.
음, 우리 어머니, 김씨 어머니. 잘한 거 없어도 성실하시고, 근면하시고, 또 신뢰 가지시면 되지 뭐.
예, 내일부터 또 산에 올라가.
여기가 위치가 어디요?
저, 저, 제일, 네.
새마을 쌀상의 맞은편이고, 여기 씨유 편의점 앞에 이슈. 여기 보시면 우리 어머니 얼굴 찍었으니까, 예, 같은 값이면 여기로 와서 팔아줘요.
어머나.
우리 어머니 오래오래 또 뵙고 또 여기서 장사하셔야죠. 음, 우리 어머니 호두도 파시고, 밤도 파시고, 땅콩도 파시고.
다 팔아, 있는 거다.
저건 뭐예요, 어머니?
고추장, 굴도 팔고 고창도 팔아요.
고추장. 예. 그리고
고창 내가 맹기를 파는 거.
아, 아, 고추장도 만드셔갖고 파신답니다.
예, 된장도 내가 맹기를 팔고, 예, 그래서 된장도 떨어져서 지금 다시 떠야 되는데 안 떠서 못 갖고 와요.
된장도. 예. 네. 그리고 뭐 지금 뭐 콩도 있고 아몬드도 있고, 예, 곡식, 곡식도.
곡식은 다 있지, 곡식은 다 있지.
자, 여기 기름도 있고요. 우리 어머니는 아까 말씀대로 항상 그 국산이면 국산, 거짓말 안 하시고.
예.
어머니 이건 뭐예요? 마 종류 같은데?
이거 저거 맛이, 맛이 토란씨, 그래, 토란씨.
마시, 토란씨. 이것도 어머니가 농사 짓는 거예요?
아니, 어디서 받아다 팔아요.
아, 네. 고구마도, 고구마는 하시고, 이건 뭐예요? 무말랭이?
무말랭이 몇 킬로 팔고 들깨도 저기 내가 농사져서 팔고 그래요.
무, 네. 아, 그러시구나. 자, 여기 오시면 기름은 이만 원에서 삼만 원 하시고, 들기름이죠?
예, 들기름은 이만 원, 참기름은 삼만 원.
네. 참기름은 삼만 원이랍니다.
참기름도 내가 오라져 짜니까 어쩔 수 없이 받아야 되는
네. 이 대추도 어머니가 파시는 거구나.
예, 대추, 예, 예.
집에서 갖고 오신 거고, 농사진 거?
네.
와.
저기 거, 보은 대추.
아, 보은 대추.
거기서 사다 팔아요, 제가 보은 대추.
아, 사다가 파신 거고.
예.
네. 마늘도 갖고 오시고.
예, 마늘 농사 지니까 고추하고 마늘 농사 다 져요.
네. 자, 여기 인터넷 제 MrNoul 보시면 우리 어머니, 김씨 어머니예요. 예, 아까 뭐 가정 얘기도 하시고 또 이런 아픈 사정도 얘기하셨는데, 여기 우리 어머니 많이 좀 팔아줘요. 네, 여기 오시면 항상 있습니다. 씨유. 그리고 맞은편에는 새마을 쌀상회.
그래서 제일 식당 순대집 거기 유명하잖아요, 지금.
예, 제일식당. 네, 네. 자, 우리 어머니 항상 감사드리고요. 네, 또 기회 되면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셔야 돼요, 어머니.
예. 예, 예.
네. 안녕히 계세요.
네.